렘넌트 모닝스타.
할렐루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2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여호와께 드렸으니. 아멘. 여러분도 누군가 시키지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열정과 시간을 쏟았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그때 왜 그렇게 했을까요? 아무도 강요하지 않았는데 말입니다. 그 이유는 그 일이 우리의 마음의 감동이 되었고 기쁨이 되었기 때문이죠. 자원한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억지로 떠밀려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감동이 있고 기쁨이 넘칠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행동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의 강요도 없이 스스로 자원하여 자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막을 짓는 엄청난 프로젝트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 중요한 사명을 앞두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출애굽기 35장 5절을 읽겠습니다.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아멘. 모세는 성막을 지어야 한다고 말하지만 사람들에게 억지로 예물과 제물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에 원하는 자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일에 참여하도록 권합니다. 왜일까요? 모세는 자원하는 자의 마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억지로 드리는 헌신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감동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발적인 헌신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 속에서 자원하며 기쁨으로 헌신했던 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의 마음은 어떤가요? 언제부턴가 지쳐있고 권태로운 모습은 없습니까? 감사보다는 투정과 불만이, 기쁨보다는 의무감과 부담이 앞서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께서 보내셨다고 고백했던 직장과 학교, 일상에서의 자리에서 감동과 감사로 나아갔던 그 마음은 지금도 여전하신가요? 우리의 노력으로는 그 감사를 회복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완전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불과 얼마 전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을 배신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고 다시 사랑하시며 다시 불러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식어진 마음을 회복시키시기 위해 부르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감동과 감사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마음이 회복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리에서 자원하는 예배자로 설 수 있게 되고 그 자리는 곧 예배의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식어진 마음도 다시 뜨겁게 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감동케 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쁘고 지친 삶 속에 우리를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격이 점점 사라져가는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셨듯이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는 주님의 사랑 안에서 다시 감동이 회복되길 원합니다. 그 감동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자리에서 자원하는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 자리가 하나님을 향한 예배 자리가 되도록 은혜와 말씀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삶을 통해 작은 내 발걸음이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게 하시고 작은 내 호흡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기쁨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렘넌트 모닝스타.